이쪽이야, 이쪽! 저 멀리서 보고 왔어. 금조각상 거리 가는 거야? 그럼 선주 여행객이라 여길 잘 모를 테니까 안내해줄 사람이 필요하겠네? 그게 뭔 상관이야! 외부 진료 다니다 보면 맛나고 재미난 곳쯤은 훤히 꿰게 되거든. 날 고용하면 절대 실망 안 할걸? 우리 사이에 돈은 됐고 사는 김에 내 것도 하나 사주면 돼. 잘 놀다가 배탈이 나거나 살짝 다쳤을 때 나 같은 의사가 있으면 바로 치료해줄 수 있잖아. 이렇게 좋은 게 어디 있겠어? 아! 빨리빨리! 늦게 가서 다 팔리고 없으면 어쩌라고 그래. 여기가 바로 금조각상 거리야. 여행의 묘미하면 역시 식도락 아니겠어? 특히 자미성 요리가 맛있는데 그 맛은 나부선주에서도 거기서만 맛볼 수 있다고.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뭐? 추천? 맛있는 거 좀 사줄게 라고 해야지. 물론 포장마차부터 싹 쓸어도 돼. 먹고 싶은 건 천천히 고민해봐. 난 자리 잡고 있을게.
온 김에 손님들한테 뭐가 맛있는지 물어보자.
에휴, 헤휴. 뭣도 모르는 인간한테 유입량이니 경쟁이 떠들어 댔으니. 아, 먹거리에 대해 물으러 오신 거라면 잘 찾아오셨네요. 제가 그 유명한 미식 탐방가거든요. <laughs> 맛집을 찾아다니는 게 제 일이죠. 여기 사장은 저보고 무전 취식하지 말라며 쫓아냈지만 누가 후회할지는 보면 알겠죠. 아, 말이 잘 안 통하시네요. 제가 탐방하는 건 가게 홍보를 위해서인데 돈은 제가 받아야죠. 됐어요, 됐어. 전 아쉬울 거 없으니 딴 데나 가보렵니다.
주문은 너한테 맡길게. 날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이 여행 책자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네. 이 포장마차에서 뭐가 제일 맛있냐고 물을 거지? 제대로 찾아왔어. 나도 너처럼 초행길이지만 여기 있는 건 다 먹어봤거든. 금조각상 거리에 있는 음식들은 다 처음 들어본 것들이라 처음 먹었을 때는, 아니, 사실 지금도 좀 무서워. 소다 두유라고 들어봤어? 선주 사람들은 맛있다고 하는데 난 이거 한 입 먹고 옆자리 사람한테 뿜었어. 색도 회녹빛에다가 삭힌 맛이 나서 웬만한 토박이 아니면 못 마시는 것 같더라고. 너도 괜한 호기심에 속버리지 마. 응?
역시 이 맛은 안 변했네. 이 거리에서 뭐가 맛있냐고요? 금조각상 거리는 눈 감고 돌아다녀도 맛있는 거 천지죠. 전 소환이라고 해요. 이곳 토박인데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답니다. 집을 떠나 있었더니 고향 음식이 얼마나 그립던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적도 있죠. 당신은 신중한 편인가요? 즉흥적인 편인가요? 즉흥적인 편이라면 소다두유를 마셔보세요. 그건 신맛 속에 아주 괴랄한 맛을 숨기고 있죠. 그땐 그냥 꿀꺽 삼키세요. 그럼 뱃속에서 알아서 소화가 될 테니까요. 그 느낌이 참 미묘해요.
아유, 화해짐이 손님이네. 금 조각상 거리는 마음에 드니? 그거 다행이네. 우린 항상 멀리서 온 방문객에게 잘 대해주려고 노력하거든. 아, 그나저나 바깥 세상에서 왔다면 혹시 스타피스 컴퍼니라고 아니? 평판이 어때? 타임디? 그게 뭔지 잘 모르겠구나. 바꿔 말하면 너도 스타피스 컴퍼니에 대해 잘 모른다는 거네. 맙소사, 손님을 너무 오래 세워뒀잖아. 차림표 좀 보고 먹고 싶은 걸 골라보렴. 공짜로 줄게. 그래.
뭐 맛있는 거 있어? 우와, 잘됐다. 내가 이걸 먹고 싶어하는 줄 어떻게 알았대? <laughs> 근데 왜 1인분밖에 안 샀어?
아이고, 우리 용녀님도 오셨네. 자자, 좀 더 가져가렴. 사양하지 말고.
고마워, 이모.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간식으로 배 다 채울 뻔했어. 여기까지 온 김에 약탕기를 사고 싶은데 저기 가면 청환제 있거든? 가자!
에? 부두에 무슨 일이 있나?
컴퍼니 사람이랑 부두 일꾼들이 싸우고 있어.
말 좀 곱게 하세요. 사람 괴롭히지도 말고요. 뭐야? 우리 부두에 먼저 좀 가보자.
뭐야 이 쬐끄만 건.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냐고.
운기군이요. 그래서 부두에서 일어난 소란을 보고 넘길 수가 없네요. 그리고 제 이름은 쬐끄만 건이 아니라 소상이에요.
아가씨, 이 일은 저희 금조각상 거리 상회에게 맡겨주세요.
상해뿐이세요?
맡기라고? 웃기고 자빠졌네. 여기 있는 사람 중에 금조각상 거리 상회가 무능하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 부두 임대료는 누가 체납했지? 너희 아니야. 금조각상 거리 상회.
부정하진 않을게요.
더 크게 말해. 상회가 무능해서 이 거리의 상가도 부두도 다 망쳤다고. 상회 인간들은 다 쓰레기라고. 임대료 납부 기한을 얼마나 어겼는지 큰 소리로 외치면서 고개 숙이고 컴퍼니를 대표해서 온 내게 사과해!
옳소, 옳소! 저기요, 목소리 낮추시죠. 임대료 문제는 좋게 말로 해도 되잖아요.
나도 사람 괴롭히러 온 거 아니야. 임대료 받으러 온 거지. 그래서 언제 줄 수 있는데?
지금은 힘들어요.
내 이럴 줄 알았지. 컴퍼니가 금조각상 거리 잘 되라고 부두 경영권을 상회에 빌려주면 뭐해? 봐, 멀쩡한 부두만 썩고 있잖아.
상해가 안 갚는다고 누가 그래요? 그리고 갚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하하, 아이고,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우리 내기할까? 만약 상회가 임대료를 갚으면 내가 이 거리에서 공규의 사과를 하지.
저는 천지 분간도 못하는 인간입니다. 짖는 거 말곤 할 줄 모릅니다라고 외치면서 개 짖는 소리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좋아요. 그럼 제가 지면요?
너도 나처럼 사람들 앞에서 공개 사과를 하고 짖는 거야. 개처럼 간단하지?
얼싸 얼싸! 좋아요. 내기해요.
다들 잘 들었지? 그럼 기대하고 있겠어. <laughs> 가자!
아가씨, 그런 내기에 응할 필요는 없으셨는데 저희가 곤란하게 해드렸네요.
에이, 아니에요. 거만하게 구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뭐라도 해야지. 손 놓고 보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좋은 뜻이었다는 건 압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제가 지면 운기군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되는 거네요. 그래도 그 인간을 내버려 둘 수가 없었어요.
저는 상회의 비서 명이라고 해요. 편하게 비서라고 불러주세요. 저희 상회와 컴퍼니 간의 분쟁에 다들 휘말리시게 죄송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끼어든 건 저죠. 당신은 보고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임대료를 못 냈다는 건 사실이야?
비서님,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현재는 부두 경영이 어려워서 임대료 지불도 힘들어요. 네, 항구를 빌린 대가로 컴퍼니에 빚을 지고 있죠. 먹거리 쪽은 괜찮지만 다른 업종이나 부두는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
수익성만 개선하면 빚을 다 갚을 수 있는 거죠?
수입원을 창출하고 비용을 절감하면요. 근데 이 수입원 창출이 어려워요. 거리 상인들이 부두와의 협력을 꺼리고 있거든요.
그 비용 절감, 그건 뭐죠?
비용 절감은 말 그대로 지출 비용을 줄이는 건데 보시다시피 부두는 일부만 개방 중이죠. 그래서 일꾼들을...
잠깐만요! 상회에서 멋대로 인원 감축하기만 해봐요.
비서님도 다 생각이 있으시겠지만 제 생각엔 운반 효율이 좀 떨어지는 것 같으니 이것만 좀 신경 쓰면 비용 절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일에도 일가견이 있으신가 보네요. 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
회장님도 못하신 일을 단명종이 할 수 있을까요? 해봐서 손해볼 것도 없지만요.
이러면 운송비를 대폭 절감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걱정 마세요. 안전 확인은 저희가 확실하게 할 테니까요.
그렇게 크게 말하면 다 들려.
이 일의 소질은 있어 보이지만 적재 화물 순환율만 높여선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 두루미 물류가 운반해주지 않으면 그냥 죽치고 있어야 한다고요.
그렇군요. 괜찮으시다면 같이 금조각상 거리 두루미 물류 지점으로 가보실래요?
네, 근데 전 머리 쓰는 일이라면 도움은 안 될 거예요. 그러니
원풍 오라버니!
아, 명이구나. 같이 오신 분들은?
저는 운기군 소상이고 이쪽 뿔 달린 소녀는 말 안 해도 아시죠? 그리고 이쪽은
만나서 반가워요. 명이야, 부두에서 컴퍼니 사람이랑 내기했다면서 못 갚으면 개처럼 짖기로 했다던데 사실이야?
여기까지 소문이 퍼진 건가요?
에휴, 컴퍼니 같은 화외지미는 어려서 세상 물정 모를 수 있다지만 넌 어쩌다 그런 일에 휘말린 거야?
네, 그러니 걱정 마세요. 이 내기는 제가 책임질 거니까요.
부두 일꾼들한테 적재 화물 순환율만 높일 게 아니라 운반율도 높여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여기서 저희 배송을 맡아줄 수 있을까요?
일꾼들은 책임지기 싫어서 그런 말을 한 걸 거야. 근데 그 책임은 우리한테도 없어.
그럼 저희는 누굴 탓하면 좋을까요? 컴퍼니?
컴퍼니가 금조각상 거리를 인수할 계획이라면서 상인들에게 보조금을 약속했거든. 부두를 이용하지 못하게 은근히 압박 넣은 건 아닐까 싶어.
맞는 말이에요. 임대료를 못 갚는 것보다 신뢰를 잃는 게 더 큰일이에요. 상회가 상인들의 신뢰를 잃으면 존재할 이유가 없거든요. 상회가 사라지면 금조각상 거리에는 컴퍼니의 경쟁 상대도 사라질 거예요.
컴퍼니는 이 거리에 물류 창고를 지을 생각이라 그때쯤이면 포장마차나 골동품 가게는 다 짐 싸야 될걸.
그럼 금조각상 거리는 사라지는 거야?
네, 거리의 풍경은 남아있겠지만 구수한 냄새나 관광객, 북적이는 모습은 추억이 될 거예요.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물류는 합리적인 운반 경로만으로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요. 원풍 오라버니, 이분에게 맡겨보세요. 소질이 있는 분이니 도움이 될 거예요. 부탁드릴게요.
이거라면 물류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겠어.
역시 제가 사람을 잘 봤다니까요. 여러분이 거리를 부흥시킬 구세주예요.
이제 금조각상 거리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금조각상 거리는 원래 장낙천 동천에서 가장 번화한 야시장이었어요. 먹거리와 상업으로 유행했던 거리에는 화물을 운반하는 금조각상이 넘쳤죠. 하지만 다 옛날 이야기랍니다. 민간용 금조각상이 금지되고 새로운 상업지가 나타나면서 거리는 내리막길을 걷게 됐거든요. 다들 상황이 나빠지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심각한 일이라곤 생각지 않았고요. 하지만 나부 선주가 휴식을 위해 잠시 정박하면서 컴퍼니와의 거래가 늘어났고 여기서 상회는 새로운 위협을 맞닥뜨리게 됐어요. 금조각상 거리의 개발을 위해 컴퍼니가 입찰에 참여하겠다는 발표요. 이들의 공약은 몸소 체감할 수 있는 위협이었죠. 완만한 내리막길이 갑자기 벼랑 끝이 되자 사람들은 더 이상 못 본 척할 수 없게 됐어요. 상해와 거리의 존속에 위협받고 있으니까요. 금조각상 거리 상업구역의 경영계약이 만료될 즈음 컴퍼니의 지역 담당자가 이곳에 눈독을 들였어요. 부두의 채무 위기도 그들의 작품이죠. 이런 혼란 속에서 어떤 이들은 고민에 빠졌고 어떤 이들은 컴퍼니를 악의 세력으로 정의했으며 어떤 이들은 컴퍼니가 약속한 돈방석에 앉을 날만 기다리고 있죠. 사람들 사이의 불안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어요. 다들 이 거리의 소멸을 두려워하고 있죠. 그러니 상회는 상인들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무엇이든 해야 해요. 그러니 상회를 대표해 여러분께 상업 고문을 부탁드릴게요. 금조각상 거리 살리기 계획에 동참해주세요. 상회의 경제 사정이 넉넉하진 않지만 절대 섭섭하게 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일단 친구들과 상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뭐든지 배달합니다.
꼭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하는 건 싫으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 정말 이 거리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제 고향인 요청 선주는 컴퍼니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어요. 처음엔 컴퍼니도 무역거래에만 관심을 보였죠. 근데 점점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갔어요. 점차 젊은이들이 컴퍼니의 오락부에서 만든 환상극과 장난감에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몸에 딱 붙는 옷이나 유행하는 컴퍼니 복장까지 입고 다니니 선주 사람인지 컴퍼니 직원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였다니까요. 그렇게 어른이 되면 컴퍼니의 세계로 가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어요. 동천의 건축 양식도 원래의 모습을 잃었죠. 어릴 때 본 아름다운 처마는 점차 줄어들고 유리 기와나 흙벽돌은 사라졌어요. 대신 매끄럽고 기념비 같은 컴퍼니의 건물이 우뚝 솟아나기 시작했답니다.
저희 엄마같이 500년 넘게 살아온 요청 사람이라면 누구나 요청이 변했다고 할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람들도 이 모든 변화가 아름다운 미래로 나아갈지 아니면 단명종이 좌우하는 세상이 될지는 몰라요. 그저 불안해할 뿐이죠. 명희 씨가 컴퍼니 사람과 마주한 모습을 보면서 전 그때 그 불안함을 느꼈어요. 분명히 더 오래 산 건 저희인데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상대가 무공에 능한 악인이라면 제가 나서서 싸우면 돼요. 하지만 금조각상 거리의 일을 무력으로 해결할 순 없죠. 힘이란 게 항상 도움이 되진 않네요. 저는 상회를 도와 금조각상 거리를 지키고 싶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간식 사 먹으러 왔을 뿐인데 이런 일에 휘말릴 줄은 몰랐어. 하지만 네가 도와주기만 하면 이 거리가 사라질 일은 없을 거야. 에이, 내가 널 설득했잖아. 이것도 금 조각상 거리를 위한 내 공으로 쳐도 되지 않겠어?
어떻게 금조각상 거리의 상업 고문을 맡아주시겠어요? 정말 감사해요. 이 일에 대한 보고가 아직이니 같이 회장님을 뵈러 가요. 연연 언니, 부두를 도와줄 분을 구했다고 회장님께 전해주세요. 이분이라면 거리를 다시 살려주실 거예요.
자신감이 넘치시네요. 잠시만요. 회장님께 여쭤볼게요. 비서의 판단은 믿지만 시험은 쳐야 된다고 하시네요. 그러니 고물 점포를 물류 계획에 넣어주세요.
회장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상회의 일부 관리 권한을 승인한다고 하셨어요. 이에 상회에서 정식 요청드립니다. 상회가 위기에서 벗어나고 거리가 다시 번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행이에요. 그럼 한가할 때 부두로 오셔서 절 찾아주세요. 거기서 부두 일꾼들을 도와 화물 적재와 두루미 물류의 물류 계획을 완료할 수 있답니다. 전 평소 금조각상 거리에 관한 정보를 수집해요. 그중에는 상점과 관련된 정보나 소문도 있죠. 다양한 사건들을 해결하는 것도 거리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곤란한 일이라면 저도 도울 수 있어요.
네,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절 찾아주세요. 당장 급한 일은 상환일에 맞춰 채무금을 모으는 거예요. 그럼 전 먼저 가볼 테니 언제든 부두로 찾아오세요.